우후. 나이스. 오호. 이야. 형님, 이거 나와요.
또 잡았나?
예. <laughs> 옆에서 물려가지고.
야, 날파리 떠는 분들.
예.
날파리 떴나는 거.
오, 또 왔다. 와, 나이스. <laughs> 예. 오. <laughs> 와, 힘을. 아니, 맹 3자거든요? 근데 힘이 엄청, 오, 와우, 씨, 엄청 좋아요. <laughs> 날아다니는데, 이거.
짜치도 아니네.
아, 일로 와, 씨.
야, 근데 갑자기 내가 고기가 안 나온다.
<laughs>
아씨, 오전에 내가 잡고 오후에 네가 잡는 것 같다.
아유,
나 한, 지금 아까 저 언저리, 오, 씨알 괜찮다.
배가 빵빵해요. <laughs>
어이구야. 오호, 오후에 마리수, 내 마리수 넘겠는데. 안 되겠다. 뺏어야지. 어디야? <laughs>
여기 그냥 피칭 하니까 또 나왔어요. 오, 한 3자 중반 되겠다.
사이즈 나쁘지 않네. 그 정도만 마리수 해도 손맛 좋지.
예.
개꿀이지, 개꿀.
와, 오후에 다시 오기 잘했네요. <laughs>
그러니까. 오늘 여기 안 나오면 딴 데 갈까, 어야 될까 싶었지만.
캐스팅이 늘었는데.
비싸서 그래요. <laughs> 방금 겨우 잡았어요. <laughs>
<laughs> 아까는 나무 잡아가, 아까 그거 못 건졌어.
오!
뭐라? 뭔데?
거기!
뭐야?
어우, 씨.
캐스팅 잘 들어갔다 싶었더니만 바로 무네. 호호.
호호. 또 근데 3자인 것 같아. <laughs>
나들은 희한하게 꾹꾹이 하지. 바톤이 잘 안 하네.
그러게요. 오호.
꾹꾹 봤네.
예.
호호, 씨.
와, 거의 끝에 걸렸다.
그러니까 지금 확실히 조금
두 개 걸렸다.
거의 걸렸다 하면 안 틀리지. 걸리고는.
예. 아유. 아, 오늘 재미 본다.
잘 넣었다 싶기 바로 물어보고 있어. 있는 데는 100% 물어. 거의.
여기 있네요. <laughs>
야, 갑자기 안 나온다 카이 또 나오네. 자꾸 안 나온다 해야겠다. 돈값 좀 하라 카이 물고, 안 나온다 카이 물고. 나들이 듣는 모양인데? 호호. 이거 이러면 또 안 던질 수가 없지.
30, 35.
포인트 17이다.
<laughs>
나무 사이에 수심 얼마 안 되잖아.
예.
던지자마자 바로 감았거든.
예.
꾹꾹 물고 들어가 그냥.
<laughs> 조금 얕은 데 있네.
그러니까.
이 수원인데. <laughs> 숨어 있는 건가?
여도 무조건 나오겠다. 뽑고 가야지. 뽑으면서 가야지. 역시 이쪽으로는 그래도 조금 폭도 넓고 이러니까 사이즈 좋네.
예. 와, 앞에서 잡았다.
어?
형, 여기서 잡았어요. 여기요. 여기, 여기.
<laughs> 물이 너무 많이 들어왔나?
<laughs> 와. 그렇다 하면 절대 안 빠지네.
개꿀이다, 개꿀 진짜. 이런 꿀이 있나? 아이고야.
가만히 있어라, 이씨.
좀 난리를 치네.
에헤이. 아하, 그렇다. <laughs> 아니, 굳이 <laughs> 해소하고 있는데 <laughs> 와가지고 때릴 뻔한데요.
어. 계속 계속 발 앞에 들어온다 하지만 계속
어허허.
발 조심해야 돼.
고기한테 잘 박히는데 제 손에도 잘 박히겠죠?
그냥 박힐 거라 아마. <laughs>
<laughs> 아, 이거 너무 안쪽까지 먹어버렸네.
너는 수심 조금 있네. 한 우리 허리 정도 나오겠나?
아유, 됐다. 아, 오늘 저 핑크로 손맛 보네. 아유.
야, 오늘 우리 합쳐서 30마리 되나?
왜요? 어우, 씨. 또 3자. 으치. 아유.
왔어.
나이스!
아, 빠졌어요. 아니다, 아니다, 있다, 있다, 있다. 달려와요. <laughs> 뭐야, 아, <laughs> 준치예요. <laughs> 와, 처음으로 바늘털이 하네.
아하.
아, 하필 안 빠지는데.
큰일 났다, 큰일 났어. 아이고야, 준치 크다야.
예. 아씨, 정급했어.
준치.
어씨.
큰일 났어. 큰일 났어.
어씨, 만지기 싫은데.
준치를 잡았어.
와, 되게 크다. 몇이야, 이게.
준치를 잡았어. 우와. 야, 배스를 잡으라 카이.
준치 5자인데요. <laughs> 와.
잡았네.
형님, 얘도 일로 가는데요.
와, 진짜?
얘는 제가 이 방향으로 놨거든요. 입을 저보게. 한 바퀴 틀고 두 바퀴 틀고 세 바퀴 틀면 일로 갔어요.
여기다.
<laughs>
여기는 버려. 여기야.